반갑습니다.
안녕.
아, 영광입니다.
<laughs>
올라오는데 진짜 지금 땀 보이시나요? 땀이.
일단 씻고 시작할래?
일단 한번 네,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커피랑 그리고 또 형님 좋아하시는 또 유튜브 보니까 또 건강에 좋은 바나나까지. 바나나 엄청.
뽀아송 룩북 박상준 트레이너와 함께합니다. 본인 소개를 좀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많은 분들에게 건강이라는 큰 행복을 주는 트레이너 박상준이라고 합니다.
그냥 서울말 안 써도 돼.
아, 그래요?
너 마산이잖아.
좀 자연스럽게 나왔는데 이번에.
<laughs> 서울말을 <laughs> 저기 서울 사람들을 무시하지 말아요.
자연스럽게.
마산 사투리를 하는 게 본인의 매력이다.
한번 보여줄게요.
보여줘요. 네.
제 모든 걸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모든 거? 어쨌든 오늘 뽀아송 룩북 기대합니다. 왜냐면 우리 박상준 트레이너의 body가 보통 남자분들이 정말 갖고 싶어하는 몸이고, 또 여자분들은 아, 저런 몸을 가진 남자친구를 꼭 갖고 싶다. 이제 나이가 들었잖아?
그렇죠.
봐봐요. 지금은 이렇잖아. 근데 그때 샤워할 때 내가 깜짝 놀랐던 게 ET가 된 거야. 옆에서 보니까. 인스타 아이디를
인스타는 PS 그리고 밑에 다시 다시 다시라고 해도 돼요.
마산했으면 다시 다시 하나 봐.
다시 원래 다시 아래 다시 아래 다시 아래 다시 이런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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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다시 하겠습니다. 그러면 PS underbar underbar JUNE PS 준이. 제일 처음에 또 일면시 있었던 게 제 심사를 했었어요.
내가
네, WSTMS 대회에서 제 심사를 했단 말이에요. 그때 심사 날에 팔로우 받았어.
아, 그러니까 내가 먼저 좋아했어?
네.
자존심 상해.
네. 그래가지고 너무 영광이어가지고
자존심 상해. 그리고 이걸 사왔더라? 너 이거 왜 사왔어?
바나나를 엄청 또 좋아하시더라고요.
딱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야. 바나나.
사이즈.
왜냐면 더 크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화보.
화보.
대표님이 뭐 오늘 이거 보내주셔가지고 내가 그냥 입어봤어. 별로 내 스타일은 아닌데 입어봤어요.
여기 또 태극기까지.
어디 있어요?
여기 태극기 없네요?
태극기가? 올림픽이잖아 기간이. Something something 거기 따다쟁겨 금메달. 한번 따라해봐요.
Something something go ahead.
어우, 잘한다. 잘했어. 제가 오늘 착장을 준비했는데 여행 갔을 때 이렇게 베스트, 조끼 따라해봐요.
조끼. 조끼.
No.
조끼. <laughs> 맞아. 오늘은 조끼 패션을 한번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
쇼킹.
뭐 준비하지 않아도 돼요?
잠시만.
네네.
혹시 옷을 벗나요?
당연히 벗어야죠.
그러면 그 전에 항상 뭘 해야 되냐면 혈류를 확장시켜줘야 돼요.
네. 그러면 혈류를 좀 모아서 펌핑을 해보자.
네, 펌핑. 네. 펌핑을 좀 해보자.
이번에.
팔굽혀펴기를 좀 할 거예요.
아, 진짜?
네.
상탈하고 그럼 할까요?
다리를 하고
네. Oh my god. 와, 역시 던져! 터프하게.
그대로 접었다가 쭉.
Wow. Wow. 언제까지 할 거야?
지금까지.
잠깐만, 펌핑이. 와. Pumping pumping Korea 따라줘요 금메달.
그 노래를 들으니까 가슴이 또 심쿵하는데?
아, 그렇죠.
네, 그 심쿵한 마음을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
Pumping pumping Korea 따라줘요 금메달. 하체는 뭐 할 게 없나요?
하체는 펌핑을 안 해도 됩니다. 이게 혈류가 모이면서 근선명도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.
그럼 갈라진 하체도 좀 볼 수 있을까요?
네. 네.
갈라져 있어. 와, 여태껏 우리 나와 있던 모든 트레이너분들 중에 제가 가장 갖고 싶은 근육질이에요.
운동 경력이 생각보다 짧지 않아요.
몇 년 됐어요?
제가 지금 웨이트 트레이닝만 6년 넘게 했어요.
그 전에는 무슨 운동했나?
그전에는 태권도 선수였어요.
내가 또 뽀아송 때 태권도 좀 했잖아. 2단 옆차기 하나 둘 셋. 야. 남자 선수 여자 선수 포징이 다르잖아요?
완전 달라요.
네, 남자 거 일단 잠깐 보겠습니다. 자극이 필요하잖아.
네네.
보통 태극기 우리 경례를 하고 들어가잖아요.
네네.
이렇게 석천에 대한 격리.
이렇게 들어왔을 때 눈빛까지, 그리고 심사위원들 관중석을 한 번씩 쳐다봐주고 자신 있는 포즈를 취해줍니다.
Wow. Wow.
그리고 후면 포즈 돌 때 살짝 본인의 포즈를 잡아주면서
Wow.
이렇게까지
100점! 야, 이번에 여자.
엉덩이를 쭉 빼서 최대한 섹시하게.
힙이 붙었습니다.
그리고 갑자기 엉덩이를 자랑합니다.
아.
엉덩이를.
아.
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이 엉덩이 같이 생긴 어깨.
아.
갑자기 어깨를 슈룩 이렇게 슈룩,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슉 뒤로 가 있는 머리를 쓰다듬어줘요.
아. 아. 아.
머리를 넘겼다가 <laughs> 넘기면서, 그리고 이제 머리가 이렇게 넘어가 있죠?
내가 절대 못하는 거. 절대 못하는 거. 나도 하고 싶다 이거. 머리 쓰다듬는 거 나 하고 싶다. 예.
갑자기 엉덩이를 쭉, 그리고 포즈까지.
와우. 한번 손을 탁, 그치. 손가락 끝에까지.
손가락 끝까지 모든 포즈가 다 주는
와, 와.
쭉. Wow.
그리고 다시 엉덩이를 갔다가 다시 이렇게 잡죠.
Wow. Wow.
네.
너무 멋있다. 너무 잘한다. 야. 자, 그러면 우리 룩북 조끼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착장. 네. 이건 딱 네 건데? Wow. 와우. 내가 입으면 왜 안 섹시하니? 이제 어렸을 땐 참 섹시했는데 이 옷도 내가.
<laughs> 오.
자, 이번에는 조금 밝게 가볼게요.
네.
난 더 이상 못 입겠어. 아우, 정말 짜증나. 워킹 준비 ready go! 와, 빨강하고 잘 어울린다. Wow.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본인이 욕심을 좀 냈어. 그래서 좀 이제 언더웨어를 조금 더 섹시하게 뭘 바꾸겠다.
네. 네.
어떤 걸 준비했죠?
제가 이제 일주일 전에 시합 뛰었던 시합 수영복.
나는 선수용 수영복도 처음 봐.
이거 진짜 번호표도 그대로 이렇게 붙여져 있고.
아, 81번.
네. 이 수영복이 이 하체 끝까지 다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게 조금 많이 좀 짧아요.
자, 갈아입으러 갈까요? 같이 가요. Wow! 오늘은 샤워씬 대신에 환복씬이 있어요. Wow! 자, 81번 출발! 야. 우와. 오늘의 그랑프리 81번 박상준! 아, 마지막으로 골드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?
네.
우와, 이거 네 거야.
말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.
오, 말 달리자.
와.
말 달리자 해볼까요? 야, 야.
야, 오늘 정말 완벽한 뽀아송 룩북 완성해주는 데는 제 1등 공신이 박상준 트레이너예요.
아, 영광입니다.
오늘 저와 함께 했는데 어떠셨어요?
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신 또 홍석천 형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린다라는 얘기 드리고 싶고, 홍석천 TV 구독과 좋아요까지.
네. 본인 TV는?
밥상 말고 박상 TV. 저는 또 유튜브 채널을 하고는 있지만 추후에 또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까.
네. 한 5명 있나요?
아니, 구독자가 300명 있어요.
우와!
네, 감사해.
300명! 우와!
300만 명이 아니라 300명.
확확 늘 거예요.
아, 그래.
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다 박상TV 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아우, 예. 네, 맞습니다.
예, 홍석천 TV 게이치 말아요.
예.
사실 이렇게 숨겨져 있는 멋진 또 열심히 열정 가득한 트레이너분들을 여러분들한테 뿜뿜 소개하는 프로그램이니까 많은 트레이너분들 함께 해주시길 기다리고요. 내가 DM 할 때 제발 거절만 하지 마. 저희 함께 이렇게 즐겁게 방송 촬영하면 너무 좋으니까요. 응원해 주시고 나중에 더 멋진 모습 만들어져 가는 것을 함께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 이 이름 뭐라고요?
허그봉.
안녕.